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블랙타이거 임인년 찍찍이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1세 누구의 임자인가? 임자 있는 임자야. 우리 임자의 분들이 임인년에는 운세가 많이 내려오셨어요. 힘든 시기가 조금 편해지시려니 다시 몸사려야 하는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지시는데 굉장히 신중해야 할 것이고요. 사람을 믿지 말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임자의 분들께 바람이 불어치는 형국과 같으니 미리 예상하시어 촉을 세우셔서 미연에 창문을 닫고 두꺼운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최대한 불씨를 만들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 하겠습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이 아니세요. 쌓아둔 곡식에 다른 쥐떼가 갉아먹는 것과 같고 바람에 날리는 것과 같은 형국이시니 곳간 열쇠 단돌이 잘 하셔야 되겠고요. 남에게 빌려주는 돈은 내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꽁돈의 기운은 없으시니 투자나 주식 등은 자제하시기를 바라며 지금부터라도 적금을 드신다든지 뒷돈을 미리 챙겨 놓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임인년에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일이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사업인들도 사업장에 고비고비가 있을 수 있으세요. 순간순간 지혜롭게 잘 넘기셔야 할 것이고요. 이동 변동 확장, 새 사업 역시 자제토록 하셔야 되시고 터에 손을 대는 일이 역시 금하셔야 되세요. 개축, 공사 후 인사사고나 몸수치는 일이 발생될 수 있으시니 그때 가서 왜 이러지 하시면 안 돼요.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는 선생님들께 자문을 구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문서는 잡으시면 시끄러우시니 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를 놓으라는 기운이 많으셔서 떨고 정리하는 운으로 보시는 게 맞고, 관재가 있으셨던 분들도 손해를 보고 정리가 되시거나 소식이 없으실 수 있고 새로운 법적인 서류를 받게 된다든지 하실 수 있으시니 문제점이 있으시면 미리 정리하시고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인들은 변화 변동이 많은 수로 직업 변동이 있을 수 있고요. 직장 내 위치에 변화도 있을 수 있으신데 사무직에서 현장직으로 내려온다든지 일하는 환경이 바뀌실 수 있으세요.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자리 지키시며 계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가다가 공중에 붕 뜨실 수도 있으시니 항상 신중하게 선택하셔야겠습니다.
가정으로는 예상하시겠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요. 조상바람, 신바람이 발동하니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조심하셔야 돼요. 아짜 하면 시끄럽고 이때다 하면 이미 한 사람은 가출신고해야 할지도 몰라요. 이런 운일수록 내려놓는 법을 생활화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그나마 안정적으로 흐르실 수 있으세요. 대인관계 역시 가만이설, 허풍, 이중인격 등의 사람이 가까이 오니 가려서 사람을 만나셔야 되겠고요. 생활 속 안전사고와 옥체 보존에 주의를 하셔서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큰 탈 없이 무탈히 지나갈 수 있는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63세 자야자야 경자야. 신축년보다 살짝 내려오신 듯 하지만 임인년 역시 괜찮으신 운이세요. 크게 고생하지 않으셔도 될 일은 되겠습니다. 신축년에 해결되지 못한 일들이 있으신 분들은 임인년에 기다리던 소식 들으실 수 있겠고요. 움직이는 기운도 많으셔서 사업장이나 거주지 혹은 활동이 많아지는 계기도 생기실 수 있겠습니다. 재물운은 괜찮으세요. 한 번씩 크게 나갈 일도 있으시지만 어려워 보이시지는 않고 넘치지 않더라도 부족하지 않겠습니다. 임인년에 투자를 하셔도 괜찮으시지만 심사숙고를 하셔야 돼요. 까딱하면 묶인 돈이 되실 수도 있으시니 판단 잘 하셔야 되시고 의외의 큰 돈도 만지실 수 있으시나 끝까지 신중을 하셔야겠습니다. 사업인들은 순간순간 고비가 올 수 있으나 그때그때 현명하게 잘 넘어가실 수 있으시겠고 때로는 갑자기 활력을 띄어서 바쁜 날들도 있겠습니다. 노력의 결실도 보이시고 어떠한 소식으로 일희일비 하실 수 있으시지만 모든 것이 어렵지 않게 흘러가겠습니다. 이동 변동 있을 수 있으시고요. 새 사업의 경우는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후회가 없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은 편이시라 큰 문서, 작은 문서 모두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두 가지의 문서를 잡게 되면 조금 버거우실 수 있으세요. 작은 것을 놓고 큰 거 하나를 잡으시든지 하면 편하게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큰 투자의 경우에는 소식이 뒤로 밀리실 수도 있으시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셔야 되겠고 장기적보다는 짧게 짧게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직장인들의 경우 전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어 보이시고 자리 지키며 하시던 일 하시면서 이직을 알아보셔도 되시고 두 가지 일을 하게 되거나 하실 수 있으세요. 크게 문제가 되시지 않으시겠고 육체적, 정신적으로 바쁜 해가 되시겠으나 헛수고 하시지는 않겠습니다. 가정으로는 대체적으로 평온한 가운데 한 번씩 건강 문제나 자손 근심 있을 수 있으시고 가정으로 목돈 나갈 일이 생기실 수 있으세요.
본인과 가족분들 건강 잘 살펴보시고, 여성분들의 경우 뿌띠 성형이나 시술 등에 이렇게 얼굴에 조금 손을 보시는 그런 일들도 많이 보이시는데 하셔도 무방하지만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 함께 힘이 되어줄 분들도 있으시지만 너무 속내를 내비치거나 많은 것을 맡기시게 되면 후에 소리 날 일이 생긴다든지 하실 수 있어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지내시길 바라고 더욱 빛나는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임인년 찍찍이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운세에서 호명했던 분들이죠. 50세 계모임을 축하하는 개축이. 개축이 분들이 드디어 지긋지긋한 삼재가 끝났습니다. 그동안 삼재 기운 타서 움츠리고만 계셨는데 이제는 움직일 때가 왔어요. 봄이 찾아온 듯 눈 녹듯이 운세에도 꽃이 피는 모습이세요. 새롭게 변화하는 기운이 많으세요. 아마 이분들이 임인년에는 큰 거 하나 잡으시던지 좋은 큰 변화가 생기시던지 하실 거예요. 기대해도 좋은 운입니다. 재물운이 사방으로 열려 있으세요. 뜻먹고 움직이는 대로 재물이 따르고 빈손으로 돌아오지 않아요. 발걸음 닿는 대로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재수가 있겠습니다. 헛걸음 헛수고를 하지 않는 운이시니 구하고자 얻고자 하여도 순조롭게 재물이 들어오시고 융통과 순원이 순조롭고 투자의 기회가 생기실 수도 있으세요. 뻥튀기 해서 불리시기에 좋은 해이시니 과감히 던져봐도 좋겠습니다. 물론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올해까지만 묵히시던지 아예 몇 년 동안 묵히시던지 하셔야 되세요. 올해 투자해서 내년에 빼먹는다면 그건 조금 곤란할 것으로 말씀드려요. 참고하시고, 사업인들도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서 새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늘어나시고 사업장에도 활기를 띠어 일의 능률이 오르고 보다 나은 성과를 이뤄냄으로써 운영하심에 있어서 또 다른 발판이 될 수 있는 기회도 생기시겠습니다. 직원보다 더 업그레이드 되어 체계가 다져지고 새로운 사업장의 변동까지 있겠으니 간판에 빛이 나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문서운도 길하시니 원하시는 문서 모두 잡으셔도 좋으시고, 두 개의 문서를 잡게 되는 분들도 많이 보이세요. 많은 분들은 세 개의 문서도 잡게 되실 수 있으신데 화산이 폭발하듯 참아왔던 운세가 폭발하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결혼 문서도 포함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직장인들도 직장 내 승진이나 월급 인상 등의 좋은 소식이 있으시고 부서 내 이동 변동이나 이직 등의 기회가 생기시겠고 새로운 변화가 많은 해가 되시니 뜻먹은 대로 움직여 보셔도 좋으세요. 어딜 가더라도 인정받고 대우받는 운이시고 가정으로도 새로운 기운으로 좋은 소식 축하받을 일, 경사 등의 길함이 들어오겠습니다. 배우자 또는 자손으로 인한 기쁨이 있으시겠고 연인들의 경우 재혼 등 살림을 합치게 되어 요강을 같이 쓰실 일이 있겠으니 신혼재미가 깨복듯이 고사하겠습니다. 솔로이신 분들도 새로운 인연 들어설 일이 있겠으니 항상 모임의 자리 나서시길 추천드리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기인 들어서서 길을 밝혀주는 형국이시고 새로운 인연들과 손을 잡는 모습이시니 하고자 하는 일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건강으로는 무리함으로 해서 오는 질환이나 여성분들은 부인과 출입하실 수 있으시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불꽃 같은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62세 새 건물 신축이. 신축이 분들도 드디어 지긋지긋한 삼재가 끝이 났습니다. 신축년보다 더 훨씬 길한 운세로 맞이하실 수 있으세요. 이제부터 상승세 타서 든든한 노후의 기반을 잡으실 수 있으세요. 일반인들도 직장인도 사업자도 길함이 따르시니 마음먹은 대로 움직이셔도 좋으시고 내 것을 만들기에 아주 좋은 해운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반보다는 중반부터 좋으시고 재물은 점차 불어나는 운으로 뒤로 갈수록 천엽에 여물이 꽉 차 있는 모습이세요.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쌓이는 운이시니 목돈도 만지실 일이 있으시고 적금 만기, 갯돈, 투자금 등에서 재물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 기대 이상의 재물을 만지시게 되시겠고 융통과 순환이 순조로우시니 큰 어려움 없이 금전 문제에도 해결이 되시겠습니다. 사업인들도 갑갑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셨는데 일광이 비춰들듯이 사업장에도 따뜻한 기운이 들어서겠습니다. 소상인들은 사업장에 새로운 손님들로 들어서서 단골이 늘어나고 큰 규모의 사업인들도 거래처가 늘어나 수익이 오르고 이권이 늘어나 더 단단히 체계가 잡히며 좋지 못했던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겠습니다. 점점 분주해질 시기가 다가올 것이니 먼지 털듯이 일어나 맞이하실 준비를 하셔야 되겠네요. 문서운도 좋으세요. 계획한 문서 모두 잡으시면 되시고 반대로 문서를 놓는 분들도 있으세요. 사업장이 되었든 거주지가 되었든 차를 팔든 어떠한 서류가 정리가 되었든 하실 수 있으세요. 나빠 보이거나 하시지는 않고 오히려 어깨가 가벼워 보이세요. 직장인들은 초반에 변동이나 변화가 있을 수 있으신데 이직이나 하시던 일이 바뀌신다든지 하실 수 있고 잠시 휴식의 시간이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노후 준비를 위한 새로운 변화로 보여지시고 가정으로는 평안한 모습이신데 배우자나 본인의 건강상의 문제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육체적보다는 우울증이나 정신적인 면에서 치고 올 수 있으시니 가라앉지 않도록 생활에 변화도 주시고 밖으로 나가 산을 자주 다녀보시는 걸 권유드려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산 좋고 물 좋은 곳만큼 힐링 잘 되는 곳도 드물어요. 이 또한 하반기로 갈수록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그때 가면 모든 것이 안정이 되실 거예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물론 기인도 있고 새로운 인연들도 들어서지만 중반까지는 큰 도움이 안 되실 수 있어요. 천운과 인의 운이 모두 열리는 음력 7월부터가 진짜 운이시니 참고하셔서 좋은 관계 오래도록 이어가시기를 바라며 서로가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새 희망의 태양 같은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블랙타이거 임인년 운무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